영문과 홍보차장에서 부회장이 되신 소감이 어떠시죠? 뭐라고? <laughs> 개같다고요? 아니, 나 원래 산공 재학생으로 신청했단 말이야. 총학에서 연락 온 거야. 아는 선배가 자전 세기단으로 와줄 수 있냐고. 그래서 가기로 했어. 효준아! 어? 복지국장이시잖아요, 이제.
아, 제가 이제 국장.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2박 3일 동안 지금 같이 새터 진행하려고 왔고요.
카메라를 켤 수가 없어.
5장짜리 포대가 있습니다. 5장 빈다.
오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새내기 배움터 진행되고 있는데 다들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
혹시 밖에 들리신지 모르겠는데 술 게임이 한창이거든요. 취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어떡하지? 죽겠어요.
나는 아니 얘가 해가지고 내가 때린 거지.
아니.
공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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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무
두 잔을
마셔.
둘이 한 잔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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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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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지 아 뭐지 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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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 무슨 게임 게임 게임
MINCHAE
소나무.
아 누가
박자는 생명 박자는 생명.
게임
안 보라고 했는데 정말 잘 보이더라고.
보이더라고.
아, 나 혼자 할게, 나.
아,
도박.
우리 방 어쩌다 이렇게 됐지?
아이
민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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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
야, 안 마셔.
세 잔. 세 잔.
안 마셔.
세 잔.
안 마셔.
세 잔.
안 마셔.
세 잔.
안 마셔.
세 잔.
마셔.
와, 나 진짜 시급했어. 나 진짜 진짜 세 잔만 죽었어.
세잔 빡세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별로 안 취했으니까.
야, 너 술 더 먹어. 야, 너 술 더 먹어. 야, 너 더 먹어. 야, 너 더 먹어.
취했어요.
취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너
어물 안 해.
아니 좀 취하지 않았어?
아니, 너무 멀쩡해.
아니 손바닥.
미안한데 너무 멀쩡해.
유튜브 김치.
아니 빨간 야 아니 손을 빨갛 손이 빨갛.
얼굴이 빨간데 그냥.
아, 정신없어.
콩심채에서 나 똑바로 못 걸잖아. 못 갔잖아 지금.
걷는데? 걸어봐, 걸어봐.
봐봐, 그치? 얘랑 이렇게. 안녕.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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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왜 큰일 났어.
이게 뭐지? 남자 한 명, 남자 한 명. 저기 방. 갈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여기 방. 여기 방. 아, 너 여기 들어가. 이러고 6시, 지금 2시 22분인데 6시 20분에 일어나서 씻고 8시에 또 아침 인원 통솔 해야 돼가지고. 안녕. 지금 7시인데 어떻게 어떻게 일어나서 화장까지 했네요. 화장도 거의 반 맨정신도 아니야 지금. 애들 깨우러 가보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일어날게요. 저희 8시까지 밥 먹으러 준비해야 돼서 화장실 하느라. 준비, 준비. 8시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이따 한 30분 뒤에 한번 올게요. 분명 작년에 힘들었는데 기억이 왜 미화됐나? 외웠지 나는 여기를.
민주야, 일어날까? 5분 뒤에 나가야 돼. 11분 40분. 이제야 잠들었네.
어이구 어이구. 줄넘기 하다 뽑힌 머리카락. 한 번도 안 걸려. 와. 나 933.
난 유튜브 출연할 사람. 나 지금 얼굴 좀 더워.
새터에서 만나니까 반가운 그녀들.
왜 군대 가는 거니까.
저는 초학생의 유학일 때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아, 체력 이슈야. 와, 너무 덥다. 와, 너무 덥다, 진짜.
콩심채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해줄래? 해줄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영문, 여기 있다. 오랜만. Hi.
너 뭐야, 세터로 왔던 거야?
나 자전. 자전.
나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
많이 마셨어?
나 너무 많이 마셨어.
<laughs> 야, 나 영문과 데려가줘. 너 일로 와.
영문과 누구한테?
응. 대충 뭐 연우에 그런 데랑 애들이랑 있지 않을까?
연우는 아마 3조 쪽에 있을 거야.
3조 쪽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이분이 누구냐? 자그마치 25도 아니고 24도 아니고 23이다.
근데 목소리 왜 그래?
23 선배다.
앞뒤 다 자르지 말고 작년 영문 복지부
복지
자, 네.
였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는
영문을 잠시 벗어나.
그런 대선배님입니다.
대선배까지야 내가?
영문과 그 팁 한번.
영문과 팁?
영문과로서 어떤 팁? 새내기들한테. 작년에 세계단도 하셨고 이번에 또
뭐? 야, 얘를 왜 자꾸 부담을 줘?
2, 3은 좀 다르겠지. 큐.
백현아 교수님이 최고입니다.
그렇대. 박수. 민채 식당에서 보면 반갑다.
아니, 나 식당에서 만났는데 너무 반가운 거야 진짜.
눈물 날 뻔했어. 이게 같은 과가 중요하더라고.
호영이다.
한 잔만 하고
한 잔만 하자 우리. 딱 한 잔만 하자. 영문과 화이팅!
마피아세요?
저요? 아니요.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 진짜 전 진짜 건든 적이 없어요.
진짜 아니에요.
그니까 마피아 서로 마피아인지 확인 안 했네.
확인 안 했어요. 근데 여기서 2분 토크타임 가지고
찾을 거 있으면 그냥 톡방에 올리면 돼요? 찾을 거 있으면 그냥 톡방에 올리면 돼.
어떠셨죠? 2박 3일 새터.
재밌었어요.
확실하지?
아, 추천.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내년에 올 거예요.
내년에 안 오고 일단 추천하긴 했어요.
1년 더.
1년 더.
한 번 더 와요.
한 번 더. 스텝으로 2박 3일 새터 촬영 소감. 아니, 참여 소감.
너무 좋고요. 행복하고요.
거짓말밖에 안 나오지 않는데요.
아니에요. 전 사실만 말합니다.
힘들어요. <laughs> 지금 나 이틀 합해서 5시간 잤어.
너 다 반응이 얘가 뭐라는 줄 알아? 정확한 오늘 동체 눈깔이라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천장 박살 준비하겠는데?
와, 진짜.
막잔.
짠.
원샷.